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선거방송 뉴스입니다.
지난해 말 공직선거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이 개정안에 따라서 오는 사월 십오일 실시하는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는 많은 변화가 이뤄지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선거권 연령 만 십팔 세 하향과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의 도입, 비례대표 추진 절차 법정화 등 바뀐 공직선거법 내용을 김은재 리포터가 자세하게 소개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칠일 공직선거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공직선거법의 주요 개정 내용은 모두 세 가지인데요. 오는 사월 십오일 제이십일 회 국회의원 선거부터 적용됩니다. 먼저 선거권 연령이 만 십구 세에서 만 십팔 세로 하향됐습니다. 이천오 년 선거권 연령 조정 이후 십사 년 만의 일인데요. 이번 선거권 연령 하향으로 사월 십오일 시행되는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는 이천이 년 사월 십육일 이전 출생자가 선거권을 가지게 됐습니다. 이에 약 오십삼만 명의 유권자가 늘어난 것으로 추산됩니다. 다음으로 이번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도입됩니다. 각 정당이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에서 얻은 득표 비율에 따라 비례대표 국회의원 의석수를 할당하는데요. 해당 정당의 지역구 국회의원 당선인 수를 뺀 후 그 수의 오십 퍼센트 이를 때까지만 의석을 먼저 배분합니다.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으로 총 마흔일곱 석 중 서른 석에 대해서만 준연동형 방식으로 배분하고 나머지 열일곱 석에 대해서는 기존 의석 배분 방식으로 배분합니다. 마지막으로 비례대표 추천 절차를 법정화했습니다. 각 정당은 비례대표 추천 절차를 당헌이나 당규, 그 밖의 내부 규약 등으로 정하고 선관위에 제출 및 공표해야 합니다. 또 민주적인 심사 절차와 선거인단의 투표 절차를 거쳐야 하며 그 과정을 담은 회의록 등 관련 서류를 후보자 등록 시에 선관위에 제출해야 합니다. 만약 선관위에서 서류를 검토해 내부 규약 등을 위반한 경우 해당 정당의 모든 후보자 등록을 무효 처리하니 주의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한국선거방송 뉴스 김은재입니다.
선거일 전 구십 일이 도래하면 공직선거법에 의해 제한되거나 금지되는 행위가 있습니다. 이를 어길 경우 벌칙이 부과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과연 어떤 행위들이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제한 금지되는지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구십 일 전인 일월 십육일부터 후보자와 관련 있는 저서의 출판 기념회 개최가 금지되고 국회의원, 지방의회 의원의 의정활동 보고가 제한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일 전 구십 일 도래에 따른 공직선거법의 주요 제한, 금지 행위를 안내했는데요. 먼저 후보자나 후보자가 되려는 사람과 관련 있는 저서의 출판 기념회는 선거일까지 개최할 수 없습니다. 만약 이를 어길 경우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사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또 국회의원이나 지방의회 의원의 의정활동 보고도 제한됩니다. 인터넷 홈페이지 게시나 전자우편, 문자메시지로 전송하는 방법을 제외하고 집회, 보고서, 전화, 축사, 인사말 등을 통해 의정활동을 선거구민에게 보고할 수 없습니다. 정당이나 후보자 명의를 나타내는 저술이나 연극, 영화, 사진 등을 공직선거법에 규정되지 않은 방법으로 광고하거나 후보자가 방송, 신문, 잡지 등 광고에 출연하는 행위 역시 금지되는데요. 다만 선거기간이 아닌 때에 신문이나 정기 간행물의 판매를 위해 통상적인 방법으로 광고하는 행위는 가능합니다. 또 정당의 정강이나 정책 등의 신문 광고도 제한됩니다. 선거일 전 구십 일부터 선거기간 개시일 전일인 사월 일일까지 정당의 중앙당에 한해 총 칠십 회 이내로 법률로 규정한 신문이나 정기 간행물에만 광고할 수 있는데요. 광고 전 중앙선관위에서 발급하는 인증서를 교부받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선거일 전 구십 일부터 선거일 전 삼십일 일까지 당원 집회를 개최할 경우 개최일 전일까지 개최 지역을 관할하는 구, 시, 군 선관위에 개최 신고를 해야 합니다. 당원 집회 개최 장소는 정당의 사무소, 주민회관, 공공기관, 단체의 사무소, 기타 공공시설 또는 다수인이 왕래하는 장소가 아닌 공개된 장소여야 합니다. 선거일 전 삼십 일인 삼월 십육일부터 선거일까지는 당원 집회 개최가 불가합니다. 선거일 전 구십 일부터는 법률에 의해 제한되거나 금지되는 행위가 있는 만큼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동안 공직선거 후보자는 선거일 구십 일 전부터 선거일까지 인터넷 언론사에 칼럼이나 논평, 기고문, 저술 등을 게재할 수 없었습니다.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 기준 등에 관한 규정에서 이를 일률적으로 제한했기 때문이었는데요.
하지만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부터는 특정 정당이나 후보자에게 유리 또는 불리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칼럼 등만 인터넷 언론사의 게재가 제한됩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위원회는 인터넷 언론사가 선거일 전 구십 일부터 선거일까지 특정 정당이나 후보자에게 유리 또는 불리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칼럼이나 논평, 기고문, 저술 등을 게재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은 선거일 전 구십 일부터 후보자 명의의 칼럼 등을 일률적으로 제한했었는데요. 헌법재판소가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기준 등에 관한 규정에 대해 위헌 결정을 내림에 따라 제한 대상을 한정하여 명확히 한 것입니다. 십이월 삼십일부터 시행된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기준 등에 관한 규정을 살펴보면 인터넷 언론사는 선거일 전 구십 일부터 선거일까지 특정 정당이나 후보자에게 유리 또는 불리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후보자 명의의 칼럼, 논평, 기고문, 저술 등을 게재하여서는 아니 된다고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선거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후보자 명의의 칼럼은 선거일 전 구십 일 이후라도 인터넷 언론사에 게재할 수 있지만 특정 정당이나 후보자에게 유리 또는 불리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후보자 명의의 칼럼은 제한을 받게 됩니다. 한편 중앙선관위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위원회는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 대비해 앞으로도 인터넷 언론사가 정당이나 후보자에 대한 균형 있고 객관적인 정보를 유권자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선거방송 뉴스 정수연이었습니다.
오는 사월 십오일에 실시하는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고자 하는 공무원 등 입후보 제한직에 있는 사람은 선거일 전 구십 일인 일월 십육일까지 사직해야 하는데요.
입후보 제한직에 해당하는 사람이 사직 기한 안에 사직을 하지 않고 후보자 등록을 할 경우에는 등록 무효가 됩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공무원 등 입후보 제한직에 해당하는 사람이 후보자로 등록하기 위해서는 먼저 사직을 해야 합니다. 공직선거법 제오십삼 조 제일 항에 따르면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선거일 전 구십 일까지 사직해야 하는데요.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고자 하는 자는 일월 십육일까지 사직해야 합니다. 만약 그 직을 가지고 입후보할 수 없는 자가 후보자 등록을 한 것이 발견된 때에는 그 후보자의 등록은 무효로 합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지방자치단체장은 선거구역이 해당 지방자치단체의 관할구역과 같거나 겹치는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에 입후보하는 경우 선거일 전 백이십 일까지, 공무원 등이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에 입후보하는 경우 선거일 전 삼십 일까지 사직해야 합니다. 후보자 등록 시 사직해야 되는 자들을 살펴보면 국가공무원법 제이 조에 규정된 국가공무원과 지방공무원법 제이 조에 규정된 지방공무원이며 각급 선거관리위원회 위원 또는 교육위원회의 교육위원, 다른 법령의 규정에 의하여 공무원의 신분을 가진 자, 공공기관의 운영에 관한 법률 제사 조 제일 항 제삼 호에 해당하는 기관 중 정부가 백분의 오십 이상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기관의 상근 임원 등입니다.
또 농업협동조합법, 수산업협동조합법 등에 의해 설립된 조합의 상근임원과 이들 조합의 중앙회장, 지방공기업법 제이 조에 규정된 지방공사와 지방공단의 상근임원, 정당법 제이십이 조 제일 항 제이 호의 규정에 의하여 정당의 당원이 될 수 없는 사립학교 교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규칙으로 정하는 언론인, 특별법에 의하여 설립된 국민운동단체로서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출연 또는 보조를 받는 단체의 대표자 등이 해당됩니다. 또한 주의하셔야 할 것은 공무원 등 입후보 제한직에 해당하는 사람이 선거일 전 구십 일인 일월 십육일 이전에 예비후보자로 등록하려면 예비후보자 등록 신청 전까지 사직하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입후보 제한직에 해당하는 자가 사직기한 안에 사직을 하지 않고 후보자 등록을 하는 경우 등록 무효가 되기 때문에 관련 규정을 꼼꼼하게 살펴 기한을 넘기는 일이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오늘 티비 똑똑한 선거 알림이에서는 두 가지 주제를 이야기해 볼 텐데요. 먼저 첫 번째 주제는 정부가 백분의 오십 이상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기관입니다. 공공기관의 운영에 관한 법률 제사 조 제일 항 제삼 호에 해당하는 기관 중 정부가 백분의 오십 이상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기관의 상근 임원의 경우 오는 사월 십오일에 실시하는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기 위해서는 선거일 전 구십 일인 일월 십육일까지 반드시 사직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정부가 백분의 오십 이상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기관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정부가 백분의 오십 이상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기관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을 기준으로 모두 서른두 개입니다. 기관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인천국제공항공사, 한국조폐공사, 한국광물자원공사, 한국석유공사, 한국도로공사, 한국자산관리공사, 한국농어촌공사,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한국방송광고진흥공사, 중소기업은행, 한국전력공사 등 서른두 개입니다. 또한 한국은행 상근임원도 입후보 제한직에 해당합니다. 정부가 백분의 오십 이상의 지분을 보유한 기관은 기획재정부가 운용하는 공공기관 경영정보 공개 시스템 알리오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부가 백분의 오십 이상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서른두 개 기관과 한국은행의 상근 임원이 선거에 출마하기 위해서는 선거일 전 구십 일까지 반드시 사직해야 한다는 점 기억하세요.
티비 똑똑한 선거 알림이 다음 주제는 우리나라 투표 연령 변천사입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칠일 공직선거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면서 선거권의 연령이 만 십팔 세로 하향됐습니다. 선거권 연령 조정으로 약 오십삼만여 명의 만 십팔 세 유권자가 늘어나게 됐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나라 최초 선거권 연령은 몇 살이었을까요? 천구백사십팔 년 제정된 제헌헌법에서는 우리나라 선거권 부여 연령을 만 이십일 세 이상으로 규정했습니다. 이 규정으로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 국회의원 선거부터 천구백오십팔 년 제사 대 국회의원 선거까지 만 이십일 세 이상 국민이 선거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만 이십일 세였던 선거권 연령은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혁명 이후 삼 차 개헌으로 만 이십 세로 하향됐습니다. 천구백육십 년에 조정된 만 이십 세 선거권 연령은 이후 제사 공화국 유신헌법과 제오 공화국 헌법을 거쳐 선거권 연령을 법률에 위임한 천구백팔십칠 년 현행 헌법에 이르기까지 무려 사십오 년이나 지속됐는데요. 이천오 년 팔월 공직선거법 개정을 통해 선거권 연령이 만 십구 세로 하향 조정됐습니다. 그해 시월 이십육일 실시한 재보궐선거부터 만 십구 세 이상의 국민에게 선거권이 주어졌는데요. 하지만 운전면허 취득이나 혼인이 가능하고 병역, 납세 등의 모든 의무가 부과되는 만 십팔 세로 선거권을 하향 조정해야 한다는 의견이 지속적으로 제기됐습니다. 또 미국이나 영국, 일본, 독일 등 의회 민주주의가 정착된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만 십팔 세가 되면 선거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것도 근거가 됐는데요. 그 결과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칠일 십사 년 만에 공직선거법이 개정되면서 선거권이 만 십팔 세로 하향 조정되고 오는 사월 십오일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부터는 만 십팔 세 유권자가 선거권을 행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선거권 연령이 만 이십일 세에서 만 십팔 세로 하향되기까지 걸린 시간은 무려 칠십 년입니다. 오랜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노력해 힘겹게 얻은 권리인 만큼 선거권이 있는 모든 사람들은 선거 때 꼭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야겠습니다.
이번에는 정치 용어를 해설해주는 이것이 궁금하다 시간입니다.
오늘은 공직선거법 개정에 따라 사상 처음 도입되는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공직선거법이 개정되면서 이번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부터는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도입됩니다. 하지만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말이 낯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국회의원 의원 정수는 지역구 국회의원 이백오십삼 명과 비례대표 국회의원 마흔일곱 명을 합하여 삼백 명입니다. 마흔일곱 명의 비례대표 국회의원은 지역구 선거에서 다섯 석 이상의 의석을 차지한 정당, 비례대표 선거에서 유효 투표 총수의 삼 퍼센트를 득표한 정당에 대해 의석을 배분하게 되는데요. 이를 의석할당 정당이라고 합니다. 공직선거법 개정으로 정당별 비례대표 의석수를 산정할 때 준연동 방식을 사용하게 됩니다. 연동 배분 의석수를 산정하는 방식을 살펴보면 먼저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에서 얻은 득표 비율에 따라 각 정당별로 의석을 산정합니다. 이 의석수에서 해당 정당의 지역구 국회의원 당선인 수를 빼고 그 수의 오십 퍼센트에 이를 때까지 해당 정당에 최종적으로 비례대표 국회의원 의석을 배분하는 건데요. 이해가 되시나요? 아직도 어려우시다고요? 그래서 사례를 준비했습니다. 지역구에서 백 석이 당선되고 비례득표 비율이 사십 퍼센트인 A당이 있습니다. A당의 연동 배분 의석수를 구해보겠습니다. 먼저 국회의원 정수에서 무소속을 포함한 의석 할당 정당이 되지 못한 정당의 지역구 국회의원 당선인 수 삼을 뺍니다. 이백구십칠에 A당 비례득표 비율 사십 퍼센트를 곱한 뒤 지역구 당선인 수 백을 빼고 거기에 오십 퍼센트를 하면 구 점 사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A당의 연동 배분 의석수는 아홉 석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비례대표 의석수는 스물아홉 석이 되는데요. 나머지 열여덟 석에 대한 잔여 배분 의석수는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의 득표 비율에 따라 산정한 의석을 배분합니다. 만약 연동 배분 의석수가 비례대표 국회의원 의원 정수 마흔일곱 석을 초과할 경우 초과 의석을 방지하기 위해 각 정당별 연동 배분 의석수 비율대로 배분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월 십오일 시행하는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비례대표 마흔일곱 석 중에서 서른 석에 대해서만 준연동 방식으로 배분하는데요.
각 정당별 연동 배분 의석수의 합계가 서른 석 미만일 경우 잔여 배분 의석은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의 득표 비율에 따라 산정한 의석을 배분합니다. 각 정당별 연동 배분 의석수의 합계가 서른 석을 초과하면 초과 의석을 방지하기 위해 각 정당별 연동 배분 의석수 비율대로 배분합니다. 마흔일곱 석 중 준연동 방식이 적용되지 않는 나머지 열일곱 석은 기존과 같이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의 득표 비율에 따라 배분합니다. 어떠세요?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에 대해서 이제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이것이 궁금하다에서는 앞으로도 시청자 여러분이 어려워하는 내용을 쉽고 간단하게 설명하는 시간을 마련하겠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똑똑한 선거법 알림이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똑똑한 선거법 알림이는 선거법규 포털에서 제공하는 정치관계법 안내 자료를 문자메시지로 전송하는 서비스인데요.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일정 및 현안 사항, 시기별, 사안별 정치관계법 주요 사례 등을 제공합니다. 똑똑한 선거법 알림이 서비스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나 선거법규 포털 홈페이지 배너에서 직접 신청할 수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개인정보 이용에 동의한 중앙당 관계자, 국회의원 보좌진 등 삼백여 명을 대상으로 이천이십 년 정치관계법 뉴스레터를 제공합니다. 십사 일부터 격주 화요일에 발행하는 정치관계법 뉴스레터는 의정활동과 관련한 최근 주요 판례 및 운용기준, 시기별 사안별 정치관계법 주요 사례 및 공통 질의 회답 등의 내용을 전자우편을 통해 배부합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제일 차 공직선거 정책토론회가 일월 십칠일 금요일에 열립니다. 이번 정책토론회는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고 선거 참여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더불어민주당, 자유한국당, 바른미래당, 정의당 토론자를 초청하여 한반도 정세와 외교 안보 정책, 제이십 대 국회 평가와 정치 개혁 방안을 주제로 토론을 벌입니다. 제일 회 공직선거 정책토론회는 일월 십칠일 금요일 오전 열 시부터 케이비에스 일과 엠비씨에서 동시 생중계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오는 십육 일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선거 여론조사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설명회는 여론조사 기관과 단체 관계자 육십여 명을 대상으로 서울특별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열리는데요. 선거 여론조사 제도 개관 및 개정된 선거 여론조사 기준 안내, 선거 여론조사 실시 신고서 및 질문지 작성, 선거 여론조사 결과 홈페이지 등록, 휴대전화 가상번호 신청, 선거 여론조사 주요 위반 사례 및 유형별 조치 사례 안내 등의 내용으로 진행됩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가 구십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한국선거방송에서는 선거와 관련된 다양한 뉴스를 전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오늘 한국선거방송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당신의 투표가
역사를 만듭니다.